둥이야, 둥이야, 지금 뭐 해요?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아니, 깨끗하고 숨기고 있는데?
아, 그래요? 애니멀포스 지금 추-, 숨기고 있는 거예요?
아니, 깨끗하고 숨기고 있는데?
아, 그래요? 알았어요. 오, 그렇게 어려운 데다가 숨겨도 돼요?
여기는 안 된다.
형아가 못 찾으면 어떡해요?
그럼 내가 힌트를 주지.
아, 못 찾으면은 힌트를 줘요?
어, 그럼 옷방이 있지.
네. 옷방, 옷방. 그래요.
어.
옷방에. 오, 그렇게 꽁꽁 숨겨도 돼요?
예.
우와, 좋아요. 이번에는 어디다 숨길까요?
아,
아,
음,
아, 동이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요.
그래요. 오, 여기다 숨겼어요. 그거는 애니멀포스 얼굴이에요?
네.
오,
여기 얼굴이 돌아갈 줄 몰라요.
아, 얼굴이 돌아갈 수도 있어요?
네.
알았어요. 어? 어디다 숨기지? 고민이 되는데? 어디, 어디, 어디? 어디가 좋을까요? 오! 거기 밑에다가?
형아, 다 생겼다.
겸이 형아, 찾아보세요.
내가 왔노라.
오, 과연 다 찾을 수 있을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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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을까?
너무, 너무 많아.
오! 계단 밑에는 없어, 없고요.
어, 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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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글.
네? 이글? 이글?
달려돌아.
어!
여기, 또 여기.
둥이야! 둥이야, 가르쳐주면 어떡해? 네가 숨겼잖아. 어, <laughs> 둥이가 힌트도 달라고 하지 않았는데 벌써 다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거? 얼굴하고 있어.
오, 겸이가 지금 매 눈으로 찾고 있습니다. 아, 근데 옷방은 쉽지가 않아요. 옷방은. 옷방은 쉽지가 않아요. 지금 굉장히 가까이 있는데 지금 놓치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가까이 있는데 놓치고 있어요. 오, 울프를 찾았습니다.
그다음에는
다음.
샤발을 골라본다.
어, 지금 거의 다 찾은 것 같은데요. 어, 과연.
아, 맞다.
오, 위에까지 올라가서 인형 뒤를 뒤져보고 있는데, 아, 없어요. 어, 인형에는 숨기지 않았어요.
그럼
둥이가 그렇게 키가 크지 않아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 여기 여기.
오. <laughs> 둥이야, 둥이야, 다 가르쳐주면 어떡해.
다 찾았네.
어, 힌트를 달라고 하지 않았는데 우리 둥이가 이미 다 줬어요.
여기, 여기지. 힌트 여기,
오, 찾았습니다.
여기.
네. 이제 다 찾았나요?
화장실에 콘돌이 있는데?
화장실에도, 아, 콘돌이 있었어요.
지금 세 개 찾았, 아니 네 개. 아, 타이거, 타이거.
또 뭐 나왔어요?
타이거.
타이거.
아.
타이거가 나왔대요, 타이거. 과연, 과연 찾을 수 있을까요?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힌트!
힌트를 달래요, 힌트.
힌트, 힌트래요.
힌트를 달래, 힌트, 힌트.
트, 트, 힌트. 어,
어, 고릴라, 고릴라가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요?
골라! 골라! 가까이 느낌, 야, 골라!
오, 고릴라를 찾았어요.
어, 여기는 뭔가 냄새가 나!
아, 거기도 뭔가 냄새가 나요?
오, 다 이거 또 없나요?
아, 둥이가 숨긴 거 다 찾았네요.
이번에는 형아가 숨겨봐요.
와, 축하해요.
끝이에요?
네, 끝이에요.
머리 없어요? 콘돌?
네?
콘돌 머리.
콘돌 머리 없어요. 네, 다 찾았어요.
이번에는 형아가 숨겨봐라.
자, 자, 이번에는 형아가 숨겨볼게요. 위에 올라가 있으세요.